아, 뭐야, 이것도. 어, 저 서기사.
아, 과장님, 잘 지내셨습니까?
아, 잘 지냈지?
아, 저만 여기 남겨두고 혼자 이렇게 그만두시면 어떡합니까?
아, 뭘, 뭘 잘하고 있어?
아, 지금 박기사 지금 과장님으로 모시게 생겼습니다.
박기사가 과장으로 올라갔다고?
아, 지금 이건 지금 파생 과장님이 그만두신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잘리신 거예요. 혼자만 지금 그만두신 걸로 착각하는 것 같네요.
아, 뭔 말, 아, 뭔 말이야.
아, 박기사가 그 소장이랑 단둘이 쳐갖고 지금 그만둔 게 아니라 이게 잘리신 거나 마찬가지라 이겁니다.
내가 그만둔 게 아니라 내가 잘린 거랑 마찬가지라고?
아, 잘린 겁니다, 이거.
아, 내가 박차고 나왔는데 뭘, 그- 뭔 소리야.
아, 아, 이거 그림이.
박기사가 지금, 박기사가 지금 과장 올라갔다는 거야, 뭐야?
아, 지금 이제 임명된 거나 마찬가지로 이제 큰일 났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잘리게 생겼네. 아, 진짜.
거의 그냥 정권을, 그, 뭐야. 실질적인 실세를 박기사가 잡았다는 거야?
아, 아, 지금 이거 파생과장 유튜브도 지금 보고 자기 욕한 거 아니냐고 난리 났습니다, 지금.
파생과장 유튜브를 알아, 그 새끼가?
아, 박 과장이 지금 이거 다 꼬질러갖고 지금 소장 지금 열받아갖고 난리 났어요. 이거 어떡해요, 지금.
아, 이거 박기사, 그, 쥐새, 아, 씨.
아까 이거 혹시 모자이크 이거 백날 하다 다 하는데 이거. 아, 진짜.
박기사 그 쥐새끼 이거 안 되겠네. 아니, 니가 좀, 어떻게 좀, 니가 원래 더 저거잖아, 에이스잖아.
안 돼.
니가 일을 더 잘하는데 뭘.
아, 이거 사회생활은 이거 누가 더 소삭거리고 정치질 잘하느냐가 중요하지.
밀렸어?
이거 백날 이거 전선 잘 까면 뭐하냐고. 아, 내가 진짜 파생해야지, 진짜.
전선, 씨. 아, 내가 이렇게 갈, 내가 이렇게 가르쳤더만 박기사한테 밀리냐.
잘 까면 뭐하냐고, 이거.
진짜 내 문제가 있다니.
이거 스트리퍼로 전선 까는 놈한테도 이렇게 밀리고, 이거 지금.
저또 문제가 있네.
아, 이거 필드에서 이거 배운 건 아무 쓰잘데기가 없다니까, 이거.
전선도 못 가, 전선도 못 가는 그런 개 밥버러지 같은 새끼한테 그 밀린 거야?
아, 스트리퍼로 도구를 이용해서 까는 게 더 깔끔하다는데 그거 어쩝니까?
아, 씨. 스트리퍼를 이용해서 깐다고?
아이씨. 이 전선으로 이거 백날 까봤자 이거 답이 없다고요, 이거.
아니, 그니까, 네가 걔보다 짬밥도 높고, 일도 더 잘하고, 어, 네가 소장, 소장 라인 저거를 못한 거네.
라인을 잘못한 거야, 라인.
네가 소장한테 저거를 못한 거네. 아, 선물 세트 좀 사다 주고 뭐 이렇게 하면 소장 또 가, 좋아가지고. 아, 개새끼 뭐야, 끊었어. 말을 하다 말아. 아, 진짜 씨. 아, 파생과장이 없으니까 현장이 아주 개판이구만. 안 되겠습니다, 진짜. 아, 근데 다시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순 없잖아. 아, 이 서기사 이 새끼 이거. 서방광 개새끼 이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, 일을. 그래서 또 저기, 아, 이 족밥한테 또 저거 밀려가지고 자기 자리도 집 앞 그릇도 못, 못 찾고 조금 박기사한테 밀려가지고 좆됐어 지금 이 새끼 이거 전화 온 거 보니까. 에휴, 답답해 하여튼간에. 형님들, 파생판도 전쟁터지만 시설관리 현장도 전쟁터입니다. 형님들의 마음을 이해합니다. 저는 꿋꿋이 굳어지지 않는 심령으로 버티시길 바랍니다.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죠. 아, 아, 진짜 가슴이 답답하다.